<clears throat> 목소리 들리나? 네, 요번 판은 PB 서버죠. 오랜만에 PB 서버. 메카 제로 사이온 신스킨입니다. 신스킨. 티저 영상 같은 것도 있었는데 아무튼 제일 legendary 스킨이고요. 1850RP인가 아무튼 1350 다음에 비싼 이제 사이온 스킨. 다 바뀝니다. 다 전부 다 바뀌어요. 그러니까 따로 뭐가 바뀝니다, 뭐가 바뀝니다 말해드릴 필요는 없어 보이고, 일단 top으로 천천히 스킨을 감상하면서 플레이를 해보죠. 빨리요, 빨리요, 빨리 빨리. 아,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프로그램 소라카. 이것도 신스킨. 프로그램 소라카라고 리산드라랑 같이 나와요. 지금 신스킨이 소라카, 리산드라, 사이온인데 사이온에 이어서, 오, 멋있는 거 보소? <laughs> 우와, 반지 대박. 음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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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voice 볼륨. 일단은 템을 좀 사고. 우와, 이게 지금 민병대 효과거든요? 민병대 효과? <clears throat> 뒤에서 부스터 나오죠? 부스터. 민병대 끝나면 아마 부스터 없어질 거예요. 와, 겁나 멋있어. 약간 옵티머스랑 좀 뭐라 해야 되지? 또봇? <laughs> 그거 합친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진짜 똑같아. 또봇이랑 오토버스 합친 거. <laughs> 이게 컨트롤 1, 컨트롤 1 모션이고요. 아직 한국어 음성은 아직 안 나왔을 거예요. 컨트롤 2.
Minions have spawned.
춤입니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뭔 춤이야? 웃음 모션. 귀환 모션은 막, 우와. <laughs> 귀환 모션? 일단 귀환은 하면 안 돼요. Q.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완전 멋있어. 일단 저는 여기서 피를 뺀 다음에 레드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죽어서 처형 모션도 봐야죠. 빠르게. 야, 뭐야.
야, 무슨 노멀인데 역buff를 하냐? <laughs> 야, 노멀에서 역buff를 한다고? 야, PBE 서버 뭐야, PBE 서버 뭐야? PBE 서버 왜 이럼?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닌데 PBE 서버는? <laughs> 아무튼 Q 멋있죠, Q? 아, 큰일났다. 렙차 너무 많이 나는데 이러면? 얘는 또 왜 이렇게 세? 내가 뭐 룬을 안 들었나? 왜 이렇게 세지? 야, 정말 충격적이다. 상상도 못했다 진짜. PBE 서버에서 역buff라니. <laughs> 와, 나 무슨 랭게임 하는 줄 알았네. 이거 소라카 프로그램 소라카입니다. 신스킨. Q 써는 거 보고 싶은데. 우와, 멋있는데? 참고로 소라카랑 리산드라는 975RP입니다. 사이온만 1850 그 정도고, 이 스킬은 막 그다지 뭐 이펙트가 있진 않네요. 뭐 원래 그런 스킬이니까. 근데 W랑 궁 진짜 멋있어요. 궁. 잠깐 궁 모션만 봤었는데, 아니 버그인가?
An enemy has been slain.
저 알리스타 버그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딜이 어떻게 저렇게 나와요? 이거 버그 맞나봐. 봅시다. 야, 이거 버그 있잖아. 아, 맞아봐. 킨드 원콤 난다. 조심해라.
An ally has been slain.
<laughs> 아, 힐에 버그 있네. 패시브 미쳤나봐. <laughs> 오, W 완전 멋있어. 우와, 대박이다, 대박. 나 이거 살 거야, 살 거야. 아, 근데 저거 하지 말지. 알리 재미없게. <clears throat> 아, 이거 안 돼. 나 이거 영상 찍고 싶은데. <laughs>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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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An enemy is unstoppable.
<laughs> 야, 죽어라. 아, 짜증나.
아, <laughs> 저 뭐하는 애야. 아주 작정했구만. 게임 끝내려고. Hey, I want only 6 level. Use R. Don't kill. <laughs> 안 되는 영어를 어떻게든. 빵. 우와, 진짜 세 보인다. 제발 오지 마라, 알리스타. 오지 마라. 6렙만 찍고 싶다. 6렙만. 이번 판은 졌어요. 절대 못 이겨요. 저걸 어떻게 이겨. 버그 있는데. <clears throat> 지긴 했는데 궁이라도 봐야죠.
An enemy has been slain.
이제 곧 6레벨.
An ally has been slain. Enemy double kill.
빵. 빵. 만 없다. 궁. <laughs> 오. <laughs> 탱크로 변하는데? 멋있다.
Enemy dominated.
그지 같네, 진짜. 그지 같아.
An ally has been slain.
그지 같네.
An enemy has been slain.
그지 같아. 너무 싫어. 야, 오지마. 오지 말라고. 아, 넌 와. 넌 <laughs> 와달라고. 아.
An enemy is legendary.
에이, 근데 이번 판은 뭐 사이온 스킨 보려고 한 거니까 다 봤죠, 근데? 다 본 거죠, 이제? 죽는 모션 받고, 귀한 모션 받고, 궁 받고, 그 이모티콘 다 받고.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웃는 모션이 멋있다. 웃는 모션. 빛 나와.
아, 더럽다. 알리스타. 궁 한 번 더. 잘 가요.
Is legendary.
<laughs> 댐, 댐, 댐. 아! 아씨. 아씨. 아씨, 열받아. <laughs> 열받아, 열받아. 짜증나. 짜증나. 알리스타 짜증나. 한방. 한방. <laughs> 잘 가영. W 박치기. 뭐 사나? 살았네. 아!
Enemy is legendary.
미쳤나 저게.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아니. 짜증나. 나 이기고 싶었는데. 아, 열받아, 열받아. 알리스타 열받아. 짜증나. 뭐야 저게. 밸런스 파괴자네, 파괴자.
Your team
소라카 스킨이나 감상할까요? 여기 지팡이에도 뭔가 그게 있다. 뭔가 있다. 헛, 슬로우, 에어, 본. 오.
You have slain an enemy.
근데 이건 예전 문도 시칼보다 <laughs>
Kill.
고, 펜타, 시방, 시방.
Pentakill.
<laughs>
Has been destroyed.
빵. 빵. <laughs>
Enemy is legendary.
기가 찬다, 기가 차. 빵.
An enemy is legendary.
아. 아, 그 스킬 당기면 죽으시죠, 오히려. 잡았다, 드디어. 한 번 잡았다.
Down.
<laughs>
An enemy.
예전 사이온 버그는 뭐라 해야 되지? 아니, 문도 버그? 문도 버그 예전에 있던 거는 그 오랩 시칼이 이제 초반에 적용됐었던 건데, 저거는 그래도 문도 버그는 후반 가면 좀 약해졌어요. 근데 이거는 한 초반부터 데미지가 그냥 오버파워? 그런 느낌으로 그냥 수치가 이상하니까 어떻게 이길 수가 없어. 야. 아.
Has been slain.
그지 같은 거.
An enemy has been slain.
Push mid please.
Your turret has been double kill.
아, 게임 좀 끝내주지. Kill 따라오지 말고. 내 친구 죽이지 말라고. 내 친구 죽이지 마.
Slain.
<laughs>
Ally has been slain.
<laughs> 죽진 않네. 궁 쓰니까.
Ally has been slain.
<laughs> 아! 그가 온다. 소들의 왕. 우왕이 온다. 우왕. 우왕 온다. 우왕. <laughs> 우왕. 우왕 정말 세다.
아, 그냥 남은 시간은 <clears throat> 사이온 가지고 놀면서 시간 때우죠. 뭐 바론 쪽에 가가지고.
Enemy killing spree. An ally has been slain.
민병대 모션 다시 보고 싶었는데.
Enemy double kill.
으하하하하하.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으하하하. <clears throat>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 관중을 영어. <clears throat> I'm only crowd. No kill, please. 아, 아직 바로는 안 나왔구나.
An ally has been slain. Enemy has been slain.
빵. E 볼까요? E?
An enemy has been slain.
빵. 밑에서 레이저 나간다.
Enemy rampage.
아씨, 진짜. 아, 진짜 게임 더럽게 하네, 진짜. 어쩜 저렇게 더럽게 할 수 있지, 게임을? <clears throat> 그는 죽었습니다. W 한방에. <laughs> 불러요, 영어로.
Not here, not yet. Enemy is unstoppable. Your inhibitor has been destroyed. You have been slain.
이 상태에서 춤출 수 있나? 아, 죽이지 말라고. 아씨. 죽은 상태에서 춤출 수 있는 것 같은데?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is unstoppable.
저 죽여주셈. 죽은 다음에 춤출 수 있는 것 같아요. 렛 알리 솔로 바론. 저렇게 읽는구나. <clears throat> <laughs> 이거 완전 진짜 <laughs> 승패를 떠나서 다 질겜인데, 질겜. 진짜 완벽한 질겜? <laughs> 참고로 다 처음 본 분들입니다. <laughs>
An enemy has been slain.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laughs> 소라카 기합 모션이다. 멋있다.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다 뒤로 가래. <laughs> 무슨 사용자 설정 5대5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다 왔나요? 1, 2, 3, 4. 한 명 안 왔네. 베인 안 왔네. 베인. <laughs> 이게 사용자 설정? <laughs> 유튜브 떡, 오, 떡. 아, 저거 왜 써? 아, 눈치 없다, 킨드레드. 가차없이 다 죽이는 거 봐. <laughs> 다 봤으니까 죽이는 거야? 잠시만요. 모션 보자, 이거.
Triple kill.
아, 똑같네.
Has been slain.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춤밖에. 롤. 하하. 잠시만. 10초 안에 안 끝나겠지? <clears throat> 민병대 모션 보고 끝내면 될 것 같네요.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안돼, 안돼, 안돼. 그 전에 끝내지 마.
Your inhibitor has been destroyed.
민병대 모션 뒤에서 레이저 나갑니다.
Has been destroyed. An enemy is legendary.
미쳤구만. 미쳤어. <laughs> 딜량 보죠, 딜량. 얼마나 많이 나왔을지. 와, 61,000. 미쳤네. <laughs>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멀이에요, 노멀. 사용자 설정 아니에요.